안녕하세요. 우리는 지난 한 주간 예수님의 십자가를 묵상하면서 고난주간을 보냈습니다. 아, 새벽마다 담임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붙드시고 또 십자가 가운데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님의 사랑을 한 주간 동안 깊이 묵상했죠. 아, 그렇게 우리가 지난주 고난주간을 보내고 이제 고난주간이 끝나는 마지막 부활주일을 우리가 보냅니다. 아, 일 년 중 교회가 지키는 여러 가지 절기가 있습니다. 아, 부활주일, 그리고 맥추감사절, 추수감사절, 그리고 성탄절. 이렇게 교회들이 지키는 여러 절기가 있는데 여러분들은 그 절기 가운데 어떤 절기가 가장 기억에 많이 남으시나요? 또는 그 여러 절기 가운데 어떤 절기가 기다려지고 기대가 되시나요? 우리가 절기를 지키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과거에 하나님께서 일하셨던 중요한 사건을 기념하기 위해서, 그리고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기 위해서 절기를 지킵니다. 우리가 부활절이라는 절기를 지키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과거에 역사적으로 분명히 반드시 사실적으로 부활하셨음을 기념하기 위한 목적과 함께 부활을 통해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고자 우리는 부활절 절기를 지킵니다. 그런데 다른 절기와 다르게 이 부활절 절기는 조금 더 추가되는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바로 우리 모두가 미래에 누리게 될 영광이 이 부활절 절기에 담겨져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지키는 다른 어떤 절기보다 기대와 소망이 커다란 절기가 바로 부활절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 누가복음 이십사 장에서는요, 예수님께서 삼 일 동안 무덤 가운데 계셨고 또 그 무덤을 찾은 여인들의 모습이 등장을 합니다. 여인들은 예수님 무덤을 찾았을 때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무덤 문을 굳게 닫았던 돌문이 열려 있었고 또 열린 그 무덤으로 들어갔을 때에 예수님의 시신은 보이지 않고 세마포만 놓여져 있었습니다. 말 그대로 빈 무덤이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시신이 사라진 놀란 여인들을 맞이했던 것은 바로 천사였습니다. 천사는 예수님의 부활하신 소식을 놀란 여인들에게 전했습니다. 그리고 약속대로 말씀대로 부활하셨다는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전해들은 여인들은 곧장 열한 명의 제자들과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을 전했습니다.
이십사 장 십일 절 말씀에 보면은 그런데 사뭇 고개가 갸우뚱하는 제자들의 반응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여인들이 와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전했는데요. 제자들은 믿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여인들의 얘기를 쓸데없는 헛소리로 여겼습니다. 아니, 다른 사람들도 아닌 사도들이 예수님과 함께 삼 년 동안 동고동락했던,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그 누구보다 가까이 들었던 사도들이 말이죠. 이러한 사도들의 모습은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접했던 여인들과 매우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러한 여인들과 사도들의 모습을 볼 때에 제 어릴 적 기억이 생각이 났어요. 제가 초등학교 한 오 학년 때쯤이었던 것 같습니다. 친구들과 재미나게 놀다가 어떻게 해서 신앙적인 얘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친구들이 너 교회 다니는데 정말 예수님 살아계신 거 맞아? 하나님 계신 거야? 라고 얘기를 하자 저는 제가 알고 있는 지식을 동원해서 친구들에게 설명을 했어요. 그런데 친구들이 믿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집에 달려가가지고 성경책과 함께 하나님과 예수님에 대해 소개되어 있는 여러 신앙서적을 이만큼 가져와서 친구들에게 보여주며 설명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때는 우리 예수님께서 살아계시다는 소식을 친구들에게 정말 꼭 전해주고 싶어서 마음이 두근거리고 열정이 뜨거웠습니다. 이러한 모습을 생각해 볼 때에 부활을 맞이하는 여러분의 모습은 어떨까 한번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감격스러운 부활의 기쁨과 기쁨의 소식을 전했던 여인들처럼 부활을 나의 부활로 여기고 계시는지, 아니면은 그 소식을 들었던 냉담했던 사도들처럼 부활을 나의 부활로 여기지 못하고 상관없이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여러분들은 여인들의 모습입니까? 아니면 사도들의 모습입니까? 고린도전서 십오 장은 우리가 부활장이라고 붙이는 별명이 달려져 있는 성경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 말씀에 보면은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냥 열매가 아니라 예수님이 첫 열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첫 열매라는 말은 어떤 의미일까요? 둘째, 셋째, 이어지는 열매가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이 자리에 함께 모여서 말씀을 나누고 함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에게 이 부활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나갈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과거의 역사적인 사실이자 또 우리 모두가 누리게 될 미래의 소망입니다. 그리고 과거와 미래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미래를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지금 우리에게 부활의 현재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는 놀라운 은혜가 이 부활절에 담겨져 있습니다. 과거의 역사적 사실을 믿고 미래가 미래에 우리 모두가 부활할 것을 약속으로 바라보면서 소망 가운데 거하며 현재의 어려움이나 역경이나 고난이나 괴로움이나 그 모든 것들을 미래의 부활할 영광을 누릴 것을 바라보면서 현재의 부활의 능력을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성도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